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게 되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와 같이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어요. 누구의 사랑을 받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로 창조함을 받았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거지요. 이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살아가느냐 이거예요. 잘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임을 고백을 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지만 복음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돌아보면 우리가 호흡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건강하게 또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줄로 믿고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인데 그 사랑을 깨닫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랑을 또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흐르지 않는 물은 썩는다라는 말이 있죠. 흐르는 물은 썩지 않지만 흐르지 않는 고여있는 물은 언젠가 썩게 되어 있습니다. 물을 받기는 하는데 보내지는 않는다. 그러면 그 물은 계속 모여서 썩게 되는 것이지요. 물은 흘러갈 때에 썩지 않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받은 사랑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받기만 하고 줄 줄을 모르는 사람, 이 사람은 그것이 복이 아니라 그 안에서 썩어 악취가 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이치도 그렇고 성경도 말하기를 내가 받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나누는 자가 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추수 감사 주일로 지키게 되는데 우리가 드려지는 추수 감사 헌금은 예년과 동일하게 교회 경상비가 아니라 선교와 또 구제 등에 전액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드려진 헌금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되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마게도냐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마게도냐라는 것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러한 지역에 있는 곳을 가리켜 마게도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게도냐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 당시에 기근과 핍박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그 이야기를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이 듣게 되고, 야, 우리가 예루살렘을 통해서 저 유대인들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말고 이것을 보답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선교와 구제하는 일에 사용하도록 헌금을 모아서 바울에게 보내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칭찬하면서 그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권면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겠지요. 이 말씀에 보니까 정말 이 마게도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그 어려움을 듣고 헌금을 모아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들의 형편이 아주 넉넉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가짐이 너무 좋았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2절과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거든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풍성한 연보를 했는데 이들이 자원해서 자기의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헌금을 하고 연보를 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헌금을 하게 됩니다. 마게도냐 교회는요, 예루살렘에 어려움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 너 헌금해야 돼. 야, 너 그 사람 도와줘. 그래서 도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원해서 이렇게 마음에서 우러나는 연보를 하였다, 헌금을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인 헌신이 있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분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 마게도냐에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게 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그들에게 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께 뭐 헌금을 드리고 선교 헌금을 드리고 하는 이런 것들은 가난한 자를 돕고 하는 게 내가 높아지기 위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돈이 없으니까 야, 내가 좀 보태드려야지 이런 의미로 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고 나의 의를 높이기 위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것이 바로 이 예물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한국에 태어나게 되었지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과거에는 우리나라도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지나고 6.25 사변을 지나면서 얼마나 못 사는 나라였습니까? 전쟁 이후로 폐허가 된 이 나라, 미군들의 그 뭡니까? 미군들에게 손을 벌려가지고 먹을 것 좀 달라고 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정말 못 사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이 나라가 성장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발전한 나라. 그리고 지금 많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젊은이들은 뭐 삶이 힘들다 그러고 요즘 뭐 이렇게 이게 사는 거냐 막 이렇게 투덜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 아니에요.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조금만 알아보면 나라에서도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 돕고 여러 기관에서 돕고 있습니다. 정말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나 혼자만 그렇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해요? 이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나누는 것, 이것은 강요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야, 너 이거 안 나누면 너 국물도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중심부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눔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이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이 소개가 돼요. 하나님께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해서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게 되는 일이 있게 되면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하나님께 드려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감사 예물을 드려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감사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 제물을 드리는데 분명히 말하기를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누가요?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너희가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려라, 그게 아니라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강조합니까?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 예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늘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헌금을 드리지 않습니까? 감사헌금을 드리고 추수감사헌금을 드리고 이런 헌금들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리라는 거예요. 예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감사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이 감사 제물을 드릴 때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리는데 그 감사의 제물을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말고 그날에 다 먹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가운데는 온전히 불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지는 것이 있고요. 이 감사 제물과 같은 화목 제물은 이 제물을 드리는 사람과 제사장과 이웃들이 나누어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있고 나머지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감사의 제물로 사용되어지는 것은 소나 양이나 염소와 같은 동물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좀 돈이 많은 사람이다 그러면 소 한 마리 이렇게 잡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양을 잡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염소 한 마리를 잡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 제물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 양을 한 마리 잡았다고 봅시다. 얼마나 되는지는 몰라도 새끼 양을 잡아도 뭐 어느 정도 근이 나갈 거 아닙니까? 키로수가 나갈 거 아니에요? 이걸 잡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난 다음에 기름을 드리고 뭐 이렇게 드린 다음에 남는 것을 자기들이 이제 먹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느냐? 감사의 제물을 너희가 드린 다음에 그것을 먹을 때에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 양 한 마리 잡아갖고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날에? 못 먹죠. 사람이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제물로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아 드린 다음에 그것을 너희들이 먹는데 그날에 다 먹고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시 말해서 혼자 그걸 다 먹을 수 있습니까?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이웃들과 나누어 먹게 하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말고 다 그날에 나누어 먹고 다 큰 잔치를 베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제물을 드린 다음에 잔치하라는 거예요. 동네에다가 다 사람들 불러놓고 같이 먹읍시다. 내가 이렇게 감사한 일이 있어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렸는데 우리 나누어 먹고 같이 한번 기뻐합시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전 인격으로 감사하고 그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 우리가 아유 그럼 목사님 뭐 돈 들여갖고 많이 이렇게 맨날 뭘 퍼줘야 됩니까? 아, 그게 아니죠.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뭐 꼭 돈이 있어야지만이 나눕니까? 아니요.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나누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이지요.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보게 되면 이 청교도들이 영국에 박해를 받아가지고 청교도들이 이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그 신대륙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신대륙에 도착을 해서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인디안들의 도움으로 그곳에서 씨앗을 뿌리고 곡식을 거두게 되었어요. 그리고 난 후에 이 거둔 곡식, 청교도들이 곡식을 거두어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것을 자기들이 거둔 곡식과 과일 이런 것들을 함께 자기들을 도와준 인디언들과 함께 나누었어요. 이것이 유래가 되어서 추수감사절이 되었습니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지요. 미국에서 시작되어져 있던 이 청교도들이 시작된 감사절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이 들어온 후에 한국에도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되었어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이 첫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특별 헌금을 했는데 이것을 가지고 선교하는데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귀하다는 거지요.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도 추수감사 헌금을 가지고 뭐 선교하는데 또 남을 어려운데 돕는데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나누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나 혼자 가지고 있으면 물론 나 혼자 배불리 먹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마게도냐의 교회들은요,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나눕니다. 아, 우리가 복음을 받았으니까 야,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데 그 교회를 우리가 함께 도와주자. 그래서 특별 연보 헌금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들이 뭐가 많이 있어서 헌금을 하고 나눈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들은 별로 돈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3절에 2절에 그러거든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어요. 극심한 가난을 겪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하나님이 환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가난한 자들도 있고 했지만 마음에 감동을 주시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함께 나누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로마의 압제를 받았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재산이 몰수를 당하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죽음에 이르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를 나눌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나눔이라고 하는 것, 감사라고 하는 것은 형편에 따라서 우리가 마음이 바뀌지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생각을 하면 지금 나의 환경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어려운데, 나는 지금 몸이 안 좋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많은 것을 드려야지만이 하나님 기뻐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있는데 부자가 와서 그 헌금함에다가 돈을 넣는 것을 봅니다. 부자들이 돈이 많으니까 막 와서 목에 힘을 주고 딱 남들이 보는 앞에서 큰 돈을 탁 헌금을 했어요. 그런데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이렇게 조용히 남들이 볼까 부끄러운 마음으로 두 렙돈을 그렇게 헌금함에 넣는 것을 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저 부자는 많이 있는 것 중에 요만큼 가지고 와서 자기 목에 힘주고 저기다 넣었다. 하지만 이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어서 저 과부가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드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세상은요, 부자가 더 많이 넣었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겠죠. 실제로 금액으로 본다면 부자가 더 많이 헌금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는 다르다는 거예요. 너 많은 것 100개 중에서 한 개밖에 너는 안 했잖아. 그런데 저 사람은 한 개 있는 거를 다 드렸어. 저 사람이 더 많이 드린 거야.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의 중심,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은 보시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했느냐, 내가 얼마나 세상에서 높으냐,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느냐 예배하지 않느냐. 신앙생활을 10년 했느냐 100년 했느냐 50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전도하는 것, 선교하는 것, 구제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 야 큰 역사를 이루어야지, 이것을 우리에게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힘대로 우리에게 맡겨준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게도냐 교회와 같이 우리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을 다해서 우리에게 맡겨준 일에 충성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나눌수록 커지는 거예요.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계산을 합니다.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하나를 빼게 되면, 하나를 나누어 주게 되면 하나가 줄어들지요. 이게 세상의 계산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산은 내가 하나를 나누게 되면 하나가 둘이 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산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들이에요. 오늘 마게도냐 교회는 자신들이 받은 그 사랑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을 하고 어려운 그 예루살렘 교회 소식을 듣고 자기의 힘을 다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헌금 연보를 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이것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 혼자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우리가 비록 교회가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지만 우리 교회도 함께 협력하는 선교사님들 있잖아요. 이 교회 주보에다가 이렇게 다 적어놓지 않았습니까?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의 사역 위에 베트남의 이대로 선교사님 가정, 필리핀의 김정훈 선교사님 가정, 또 가나의 홍수영 선교사님 가정과 그들의 사역, 또 아가페 선교회 김기동 목사님의 그 사역, 다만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위해 여호수아 군선교회 저 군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들의 사역을 위해 우리 교회가 함께 협력하며 나아갑니다. 물질이 있는 분은 물질로 드리고 또 물질이 없는 분은 기도함으로, 물질이 있어도 기도는 해야지요. 기도함으로 우리가 돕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교회 들어오는데 이 선교 편지가 올 때마다 제가 이렇게 붙여놔요. 또 어떤 분은 또 내용을 너무 방대하게 해서 다 붙여놓지 못하고 일부만 또 이렇게 소개하기도 합니다만은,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물질로 후원하고 기도로 후원하고 함께 협력하여 나아갈 때에 그들의 사역이 확장되어지는 것만큼 우리가 함께 그곳에 동역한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지요. 주변에 어려운 성도들이 있으면 함께 기도하고 도와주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함께 기도하고 그들을 돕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바랍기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특별히 맞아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이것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위에 풍성하게 흘려보내고 나눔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충만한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